민주노총 총파업이 있었던 오늘 학교 비정규직의 파업 참여율이 높았습니다. 울산 지역 백여 개 학교에서는 급식이 도시락과 빵으로 대체됐고 돌봄 교실과 방과 후 과정 등이 차질을 빚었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학생들의 점심 준비로 분주해야 할 초등학교 급식실이 조용합니다. 조리기구도 멈춰섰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아이들은 급식 대신 집에서 싸온 도시락을 먹습니다. 도시락을 싸오지 않은 학생들을 위해 학교 측이 급하게 빵과 우유를 준비했습니다. 조리사 등 급식 종사자들이 학교 비정규직 파업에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사전에 그 대체 도시락이라든지 빵, 우유를 예, 조사를 하는 부분에서는 문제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파업 당일날 신속하게 조사를 해서 예, 급식에 지장이 없도록.
교육청 집계 결과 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의 총파업에 울산에서는 학교 이백육십 곳, 교육청 소속 열다섯 개 기관 등 이백칠십오 곳에서 천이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특히 급식은 이백육십 개 학교 가운데 백세 개 학교에서 중단됐고, 초등 돌봄 교실은 이백오십팔 개 교실 가운데 절반이 넘는 백오십육 개가 운영을 멈췄습니다. 집회는 방역 지침을 의식해 여러 곳에서 노조별로 분산 개최됐습니다. 이들은 열악한 처우와 근무 환경 개선, 나아가 비정규직 철폐를 요구하는 동시에 교육청이 교섭에 성실히 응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교육청의 입장은 그냥 수용 불가다라고 이야기만 전혀 대화가 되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교섭, 임금교섭, 단체 교섭도 쟁취하고 우리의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울산시 교육청은 다음 주 중으로 노조와 교섭을 재개해 대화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이지만 양측의 입장차가 커 갈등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